사선에 맞게끔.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골프고 관계로 사전에 중단해 주시고 안내방송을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좀만 있어봐라, 좀만 있어봐라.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여기서
골프고 관계로.
아, 그만 아니다. 그 완전 그 사기꾼 사기꾼. 딱 내가 쓴 방향 여기서 딱 가갖고 여기서 딱 올려야 맞지. 야, 너그 프로가 완전 그. 반갑습니다. 정기범 프로입니다. 테이크백을 이렇게 했을 때 여기서 이제 전환이 될 거 아닙니까? 백스윙이 바뀌겠죠. 모양이 바뀌면서 이렇게 올라가겠죠. 요까지는 그대로 가는데, 그대로 가는데 전환되는 부분, 이 전환되는 부분이 어떤 사람은 이렇게, 어떤 사람은 저렇게 다 조금씩 달라요. 이게 이제 보통 레슨을 받, 레슨을 받게 되면은 이제 가리키는 프로님들이 다 조금씩 다르게 가리키는데 크게 두 가지로 나눠집니다. 예, 크게 두 가지로. 요거를 누가 이게 맞냐 저게 맞냐 하는데 그냥 두 개가 있다 생각하세요. 어, 그치. 이거를 제가 이렇게 클럽을 한번 놔 볼게요. 이렇게 가랭이 가랭이 사이로. 이 상태에서 백스윙을 이렇게 테이크백을 하면은, 자, 이 지점 있죠? 이 지점. 여기서 이렇게 꺾어서 이렇게 시키는 프로님이 있고요. 또 하나는 자, 이렇게 서가지고 자, 백스윙 테이크백 쭉 했을 때, 자, 이 지점 있죠? 여기서 이렇게 시키는 프로님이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 여기죠. 두 개가, 어, 두 개가 달라요. 근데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렇게 크게 두 가지가 있는 거죠. 크게 두 가지 있기 때문에, 야, 우리 쌤은 이래갖고 여기서 이래 올리라 하던데, 아, 그만 완전 사쿠라다. 그만 그거 아니다. 그 완전 그 사기꾼 사기꾼. 딱 내가 쓴 방향 여기서 딱 가갖고 여기서 딱 올려야 맞지. 야, 너그 프로가 완전 그 하찌바이 하찌바이. 아니, 일본 말 쓰면 안 되는데.
야, 우리 프로는 이래갖고 어? 여기서 이렇게 딱 올리라 카더라. 야, 너 프로 완전 사기꾼 사기꾼. 그 아니고 딱 이 지점 있잖아. 우리가 딱 어드레스한 이, 테, 이 테이크백 요 딱 이 선 스탠스 딱 섰다 해가 일자자야. 여기서 요래 올라가는 게 맞지. 무슨 여기서 올라가노? 그만 사기꾼이다. 아니다. 너그 프로가 사기꾼이다. 예. 프로들 다 사기꾼이죠, 그만. 그죠? 예. 물론 사기를 치는 프로도 있겠죠. 근데 테이크백, 그러니까 어드레스에서 테이크백 했을 때 이제 코킹이 전환되는 시, 이제 시점은 크게 두 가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거를 어, 참고하시면 돼요. 그 레슨을 받을 때 그렇게 가르쳐주면 그렇게 따라가면 됩니다. 그 프로님의 스타일이기 때문에. 자, 그러면 두 개를 한번 쳐볼게요. 일단 아이언인데 요렇게 써가지고, 예, 자, 첫 번째 요렇게, 그죠? 여기서 요렇게 이렇게, 자, 이렇게 치고, 자, 두 번째는 요래, 요래, 요렇게 가랭이 가랭이 사이로, 그죠? 요렇게 사선에 맞게끔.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분리수거 관계로 타종 연습을 잠시 중단해 주시고 안내방송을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좀만 있어봐라, 좀만 있어봐라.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여기서, 여기서 올려서 쳐볼게요.
분리수거 관계로 타종 연습을 잠시 중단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 둘, 셋. 자, 기가 막히게 딱 맞춰서 볼메르라 방송을 하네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